백운간에 높이 떠서 천리강산 머나먼 길을 어이 갈고 슬피 운다. 안녕하세요. 국악쌤 최지안입니다. 유산가에 제비가 물을 차고 기록이 높이 떠서 정말 열심히 멋지게 나는 모습을 표현하는 부분, 그 부분을 정말 배우시고 계셨는데요. 자, 이제 정말 막바지 클라이막스로 가고 있습니다. 열심히 연습하셨죠? 자, 그래서 오늘 백운부터 제가 마지막 그 소절 끝나는 부분까지 불러보았는데요. 자, 백운부터 한번 저와 함께 복습하시고 그 뒷부분 열심히 열심히 배워보시겠습니다. 백운간에 높이 떠서 천리, 여기까지 하셨지요? 자, 이어서 천리 천리 해놓고 강산 내려오시는 거예요. 자, 강산 사. 자, 기본 멜로디로 표현하실 때는 강산 안 요렇게 표현이 발음 마무리가 되셔야 돼요. 자, 강산, 그 다음에 머나 머나 뭐, 뭔 느낌이에요. 머나 되셨나요? 자, 강산 머나 머나먼 이렇게 되시는 거거든요. 자, 강산 머나먼 머나 나 이렇게 음이 따라옵니다. 머나 머나먼 먼 자연스러운 발음으로 먼 이렇게 치시는 게 아니라 머나먼 먼입니다. 되셨죠? 자, 다시 한번 강산 머나먼 까지 하시고 호흡하시고 길을 어, 오랜만에 물 담아서 착 얌전하게 올리는 그 시김새 기억하시죠? 자, 길을 를 내려놓으시고, 자, 다시 강산 머나먼 길을 되셨죠? 자, 이어서 어이 카까지 한번 해보실게요. 어이 금에서 카 더 조금 더 위에서 카 어이 카 되셨죠? 자, 어이 카 찍을 때 아 요렇게 음이 좀 약간 올라와요. 어이 칼 어이 갈 꼰대요. 자, 어이 칼 요런 느낌입니다. 느껴지시나요? 어이 칼. 제가 이 부분을 조금 늘려서 들려드리는데요. 이 부분이 늘어지시면 안 되는 거예요. 어이 칼 오. 자, 오, 오, 오. 해보실까요? 고, 하고 연결해서 오, 오, 그 음이 똑같이 움직이죠. 오 되셨죠? 그 다음 아주 많이 들어본 멜로디 슬피 운다. 조금 약간 슬피 울게 그런 느낌. 시작. 슬피 운다. 되셨나요? 와, 제비는 물을 차고 정말 그 단락 긴 부분 오늘 다 배우셨습니다. 자, 다시 한번. 천리 강산 모나몬 길을 어이 쉬고 갈고 슬피 운다. 요렇게 됩니다. 자, 이제 많이 귀에 익숙하시죠? 자, 그럼 그런 의미에서 제비는부터 오늘 배운 부분까지 쭉 한번 불러보시고 마무리 짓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셨죠? 제비는 물을 차고 기러기 물이 져서 거지 중천에 높이 떠 두 분 아래 훨씬 펴 헐 배 운간에 높이 떠서 천리강산 간 머나먼 길을 어이 갈고 슬피 운다. 수고하셨습니다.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